청주시는 지난 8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학생 근로 선발자 150명에 대해 친절교육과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요즘에 뭐 우리 청년들이 뭐 여러 가지
학생들은 시정 홍보 영상물 시청, 친절교육, 안전교육 등을 받은 후 시본청을 비롯한 사업소와 읍면동에 배치돼 근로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을 담당할 어려운 상황에서 많은 안전
청주시 관계자는 요즘 학생들은 취업 준비와 학비 마련에 어려움이 많은데 방학 기간을 활용한 학생 근로활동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고 사회생활에 앞서 뜻있는 경험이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청년들하고 이렇게 서로 이제 의견을 갖다가 마주쳐갖고요. 좀 여러 가지 또 준비를 하고 또 거기에 대한 또 지침도 마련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지자체에 비해 여러분들 장시간을 시정을 또
학생 근로활동은 8일부터 2월 5일까지 25일간 근무하며 1일 임금은 48,240원으로 총 급여 120만 6천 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우리 지금 이 동계.